속도보다는 방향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나 좋은 말씀이에요. 저는 오늘 익산에서 여기 오는데 방향성보다 속도가 중요했어요. 어쩔 수 없었거든요. 강의 시간에 늦으면 안 되니까. 근데 속도가 너무 빨라서 1시간 전에 도착을 해서 밖에서 대기를 하고 있었었거든요. 자, 마지막 사연의 주인공 한번 제가 여쭤보도록 할게요. 어느 분이실까요? 어느 분이실까요? 네, 오늘 여성분들께서 굉장히 당첨이 많이 되시네요. 자, 마지막으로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부탁드릴게요. 많이 피곤하신가요? <laughs> 아까 두 분의 남성분의 선생님들보다 훨씬 더 피곤해 보이시네요. 네. 네, 잠시만 중앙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그래도 피곤하신 것 치고 이게 머리 웨이브도 오늘 잘 먹은 것 같고 굉장히 아름다우세요. 네, 이런 긍정적인 피드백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세요? 저 무서운 사람 아니에요. 저 나쁜 사람 아니에요. 이런 긍정적인 피드백을 들었을 때 그냥 솔직한 내 느낌 어떠세요?
기분 좋죠.
기분이 좋죠?
네, 행복한 기분이죠.
그 기분이 행복한 기분이다라는 걸 느끼실 줄 아신다면 이분은 자존감이 있으신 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충분히 내 자존감을 높이고 낮추고 하는 컨트롤을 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세요. 네, 네, 이렇게 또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으니까 어떠세요?
그런가요?
좋은 거 맞아요? 네?
근데 좀 부담스러워요.
아, 좀 부담스러우세요? 네, 그러면 저의 상담이 잘못된 거예요. 네, 저라고 100% 성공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네. 자, 자기소개 잠시 짧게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한의학개발학과 김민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자, 강의를 듣고 나의 자존감을 올려야 되겠다. 어떤 부분에서 그런 감정을 느끼게 되셨어요?
아까 그때까지 있으면서 제 자존감이 어떻다는 걸 못 느꼈었는데 아까 그 강의를 듣고선 속도보다는 방향이 중요하고 그러면서 제가 여기 한약개발학과에 왔을 때 사실 오늘 아침 집에서 나올 때부터 이게 내가 실망을 하는 게 아닌가, 결정을 잘했는가 이런 거 하고 왔거든요. 근데 그 강의를 듣고 나서 내가 역시 오기를 잘했다, 방향을 잘 잡은 것 같다, 그렇게 다짐을 했습니다.
마치 미리 멘트를 준비하신 것처럼 너무나 이렇게 유연하게 자연스럽게 잘 해주시네요. 그죠? 자, 그러면 아까 전에 나왔던 질문과는 다르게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가정 안에서의 내 자존감은 어느 정도인 것 같으세요?
거의 제로인 것 같아요.
아, 이게 우리 대한민국 어머니, 그 다음에 또 주부들의 현실이죠, 그죠? 가정 안에서의 내 자존감은 제로인 것 같다. 아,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느끼세요?
모든 게 뭐야, 애들, 뭐 집에 애들 아빠 모든 걸 맞추다 보면 저라는 게 잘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나 자체의 존재감에 대한 상실감을 경험을 하시는 거잖아요. 나 개인으로서의 삶보다는 누구의 엄마, 누구의 남편으로서의 삶이 더 많이 강요가 되다 보니까, 그죠? 이게 참 저도 남자지만 저도 가정이 있거든요. 제 와이프가 있고. 참 대한민국 남자분들 어떻게 보면 조금 반성해야 돼요. 그죠? 사실 우리 여성분들 행복을 추구하는 가치가 그닥 높지 않거든요. 우리 여자분들 되게 작은 거 좋아하잖아요. 그죠? 작은 거에서 행복을 느끼잖아요. 그죠? 맞아요. 막 작은 거, 막 다이아몬드 5캐럿짜리 이런 거 있잖아요. 작은 거. 그죠? 네. <laughs> 지금 웃으시는 분들 굉장히 물질적인 분이신 거예요, 지금. 네, 그죠? 네, 농담이고요. 저도 수많은 상담 현장에서 부부분들을 만나다 보면 이런 장면을 굉장히 많이 마주하게 돼요. 여성으로서의 상실감. 나는 뭐지? 가정 안에서 내 위치는 뭐지? 왜 항상 누구의 아내여야 되고 왜 항상 누구의 엄마여야 될까? 하지만 이 대구한의대학교라는 곳에서는 누구의 아내, 누구의 엄마가 아니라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김미숙입니다.
네, 김미숙 선생님 그 자체로서의 존재감을 마구 발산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해볼게요.
네, 용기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